반갑습니다. 자, 이번에는 날카로운 통찰과 묵직하면서도 논리적으로 거대한 변화의 흐름을 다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깊이 있는 분석으로 쭉 이어가 볼 테니 커피 한 잔 손에 들고 차분하게 따라와 보시죠. 우리가 지금 목격하고 있는 이 인공지능의 진화는 단순한 기술적 진보를 넘어 인류 문명사 자체를 뒤흔드는 거대한 구조적 변화의 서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이라는 시점은 결코 멀리 있지 않습니다. 머스크가 예고한 에이지아이, 즉 범용 인공지능의 등장은 경제학적으로 볼 때 노동의 종말과 자본의 극대화가 만나는 임계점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의 인공지능이 인간이 시키는 일을 잘하는 도구였다면 이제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는 에이지아이는 그 자체로 하나의 경제 주체가 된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냉정하게 따져봐야 할 지점은 바로 에너지와 효율의 비대칭성입니다. 인간은 샌드위치 하나만 먹어도 하루 종일 고도의 사고 활동을 할 수 있는 극강의 효율을 가진 존재지만 현재의 에이아이는 그 지능을 유지하기 위해 어마어마한 전력과 연산 자원을 소모합니다. 결국 이 기술의 초기 수혜자는 막대한 자본과 에너지, 인프라를 독점한 글로벌 빅테크와 국가 권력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 냉혹한 현실입니다. 우리가 흔히 공짜라고 믿으며 사용하고 있는 챗지피티나 제미나이 같은 서비스들의 이면을 들여다보면 그 안에는 아주 치밀한 데이터 수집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 빅테크 기업들이 천문학적인 적자를 감수하면서도 이 서비스를 대중에게 개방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바로 인류 전체의 지식과 사고체계, 그리고 감정의 패턴까지 낱낱이 학습하기 위함입니다. 여러분이 에이아이와 나누는 그 사소한 대화 하나하나가 결국 그들의 지능을 완성하는 거대한 데이터베이스의 벽돌이 되고 있는 셈이죠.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한 진짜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정제되지 않은 인간의 실시간 상호작용 데이터를 확보함으로써 타사보다 우월한 진실된 에이아이를 구축하겠다는 야심이죠. 이는 향후 인터넷 연결 없이도 스스로 작동하는 오프라인 초지능으로 진화하여 국가의 규제망을 교묘히 빠져나가는 초법적 기업 권력을 탄생시킬 가능성마저 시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적 패권은 필연적으로 지정학적 충돌로 이어집니다. 지금 미국과 중국이 벌이고 있는 반도체 전쟁과 공급망 갈등은 본질적으로 누가 먼저 초지능 에이아이를 완성하느냐의 싸움입니다. 초지능 에이아이는 단순한 소프트웨어가 아니라 국가의 생존을 결정짓는 최첨단 핵무기와도 같은 전략 자산이기 때문입니다. 중국이 국제적 규범을 무시해가며 화력 발전소와 원자력을 풀가동해 전력망을 확충하는 이유도 바로 이 에이아이 연산 능력을 확보하기 위함입니다. 만약 어느 한 진영이 압도적인 초지능을 먼저 손에 넣게 된다면 기존의 국제 질서와 군사력의 균형은 순식간에 붕괴될 것입니다. 전 세계 수천만 대의 드론을 에이아이가 조종하여 살상 무기로 활용하는 시나리오는 더 이상 영화 속 이야기가 아닙니다. 머스크가 에이아이의 위험성을 경고하면서도 스스로 이 경쟁에 뛰어든 것은 역설적으로 기술의 최전선에 서지 않고서는 그 위험을 통제할 수조차 없다는 냉정한 판단에서 기인한 것입니다. 경제 구조의 변화는 더욱 드라마틱할 것입니다. 에이아이와 로봇이 인간의 노동을 완벽히 대체하는 시대, 즉, 풍요의 시대가 오면 기업의 생산성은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일자리를 잃은 거대한 인격 노동력의 문제가 도사리고 있습니다. 기업은 천문학적인 수익을 올리는데 소비 주체인 국민들이 소득이 없다면 자본주의 시스템 자체가 붕괴하게 됩니다. 그래서 논의되는 것이 바로 보편적 기초소득 혹은 수표 지급 방식의 부의 재분배입니다. 여기서 우리 한국 경제가 직면한 가장 큰 위기가 드러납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자본이 미국 주식시장으로 급격히 쏠리면서 국내 화폐 순환 구조가 깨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부의 재분배가 일어나려면 국내 기업들이 돈을 벌어 세금을 내야 하는데 모든 부가 미국으로 빨려 들어간다면 우리 국민들은 누가 먹여 살릴 것인가라는 심각한 화두가 던져집니다. 정부가 미국 주식 투자를 제한하려 할 정도로 위기감을 느끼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인류 역사상 가장 가파른 롤러코스터의 정점에 서 있습니다. 이제 곧 시작될 낙하의 충격은 기존의 모든 상식과 질서를 뒤엎을 것입니다. 월급에만 의존하던 시대는 가고 자본과 기술이 부를 창출하는 구조로 급격히 재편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머스크는 인간이 디지털 초지능을 깨우기 위한 생물학적 bootloader에 불과할지도 모른다고 냉소적으로 말하지만 동시에 인간만이 가진 고유한 가치를 강조합니다. 기술이 아무리 발전해도 소비의 주체이자 가치의 판단자로서 인간의 존재는 여전히 유효하다는 것이죠. 변화는 우리가 막을 수 있는 성질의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은 이 변화의 물결을 정확히 읽고 도태되지 않도록 스스로를 끊임없이 업그레이드하는 것뿐입니다. 지금 당장 내 일자리가 위협받는다고 불안해하기보다는 이 거대한 기술적 대격변의 흐름 속에서 새로운 기회를 포착하려는 혜안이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한 시점입니다. 인류의 역사는 항상 기술을 통해 진보해왔고 이번에도 역시 우리는 답을 찾아낼 것입니다. 다만 그 과정에서 겪게 될 진통과 혼란을 최소화하기 위한 사회적 합의와 개인적 준비가 절실하다는 말씀을 드리며 오늘의 분석을 마칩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주신 주제는 현재 글로벌 경제 전쟁의 가장 뜨거운 화두이자 우리 국민들의 삶과 직결된 아주 엄중한 문제입니다. 이른바 보조금 전쟁과 그로 인한 부의 재분배 문제인데 날카로운 시각과 비유를 섞어서 아주 깊이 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쭉 달려볼 테니 안전벨트 꽉 매시고 따라오십시오. 지금 전 세계 경제는 그야말로 무역 전쟁을 넘어 생존 전쟁의 단계로 진입했습니다. 우리가 과거에 알던 WTO 체제, 그러니까 서로 잘하는 거 만들어서 싸게 교역하자는 비교 우위론은 이제 박물관에나 가야 할 구시대 유물이 됐습니다. 그 중심에는 국가 자본주의를 앞선 중국이 있죠. 중국은 태양광, 전기차, 배터리 등 이른바 신신 삼 대 산업에 어마어마한 국가 보조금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이게 단순히 기업을 돕는 수준이 아니라 국가의 모든 자원을 동원해 전 세계 시장 점유율을 싹쓸이하겠다는 공급 과잉 전략입니다. 중국 입장에서는 자국 내 경기가 안 좋으니 이걸 밖으로 밀어내야 하는데 그 가격이 말도 안 되게 저렴합니다. 다른 나라 기업들이 공정하게 경쟁해서 이길 수 있는 수준이 아니에요.
이건 보조금이라는 이름의 미사일을 전 세계 시장에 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이에 대응해 미국과 유럽도 이제 관세 장벽이라는 방패를 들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 아이알에이나 유럽의 탄소국경조정제도 씨비에이엠 같은 것들이 사실상 우리 땅에서 우리 돈으로 만든 것만 인정해주겠다는 일종의 경제적 쇄국 정책이자 보조금 맞불 작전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 한국의 고민이 깊어집니다. 우리나라는 전 세계에서 가장 수출 의존도가 높은 나라 중 하나입니다. 남들이 다 보조금 주고 관세 올리는데 우리만 가만히 있으면 앉아서 당하는 꼴이죠. 그래서 우리도 자국 산업, 특히 반도체나 배터리 같은 핵심 산업군에 대해 외국 수입품에 보조금을 주는 방식이 아니라 우리나라 땅에서 생산된 제품에 대해 직접적인 혜택을 주는 방식으로 전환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아주 뼈아픈 문제가 발생합니다. 바로 보조금의 역설입니다. 정부가 기업에 주는 보조금은 결국 누구 주머니에서 나옵니까? 바로 우리 국민들이 낸 세금입니다. 그런데 이 세금이 삼성이나 에스케이 같은 거대 기업, 즉 이미 자본을 가진 계층에게 집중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기업이 보조금을 받아 공장을 짓고 돈을 벌면 그 혜택이 낙수 효과 trickle down effect를 통해 서민들에게 내려와야 하는데 지금의 경제 구조는 그 낙수가 멈춰버린 가뭄 상태입니다. 기업은 잉여 이익을 쌓아두거나 자사주 매입에 쓰는데 정작 세금을 낸 국민들은 물가 상승과 고용 불안에 시달리는 불합리한 상황이 반복되고 있는 것이죠. 더 심각한 것은 통화 정책의 부작용입니다. 경제가 어려울 때마다 정부와 중앙은행은 금리를 내리고 돈을 풉니다. 이른바 양적 완화죠. 시중에 돈이 풀리면 화폐 가치는 떨어지고 물가는 오릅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큰 혜택을 보는 건 누구일까요? 바로 실물, 자산을 가진 부자들과 그 돈을 가장 먼저 빌려 쓸 수 있는 거대 기업들입니다. 반면 현금 소득에 의존하는 일반 서민들은 내 월급 빼고 다 오르는 물가 때문에 실질 구매력이 깎여나가는 인플레이션 세금을 강제로 납부하게 됩니다. 즉 국가가 경제를 살리겠다고 한 조치들이 결과적으로는 부의 양극화를 더욱 심화시키는 촉매제가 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뒤틀린 구조를 바로잡기 위한 새로운 경제 패러다임을 고민해야 합니다. 기업이 보조금과 국가적 지원을 통해 벌어들인 잉여 이득, 그리고 국가의 통화 정책으로 인해 발생한 자산, 가격 상승의 혜택을 개인들에게 직접적으로 재분배해야 한다는 논리가 힘을 얻는 이유입니다. 이를 단순히 복지라고 치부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자본주의 시스템을 유지하기 위한 생존 비용입니다. 앞선 영상 분석에서도 언급했듯이 에이아이와 로봇이 노동을 대체하고 기업의 이익이 천장을 뚫더라도 그 물건을 사줄 소비자가 사라진다면 그 경제 체제는 필연적으로 붕괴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보편적 소득이나 직접적 재분배 모델을 적극적으로 검토해야 합니다. 기업이 국가로부터 받는 혜택의 일정 부분을 국민 배당의 형태로 환원하거나 양적 완화로 인한 자산가치 상승분을 세수로 확보해 서민들의 실질 소득을 보전해주는 장치가 필요합니다. 이것은 부자들의 돈을 빼앗는 것이 아니라 국가라는 공동체가 함께 일궈낸 기술과 정책적 성과를 구성원 모두가 나누는 공유지 경제의 개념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특히 우리나라처럼 내수 시장이 작고 수출에 목매는 국가는 국민들의 구매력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외부 충격에 너무나도 취약해집니다. 결국 미래의 보조금 정책은 기업의 배를 불리는 수단에서 국민의 삶을 지탱하는 기반으로 진화해야 합니다. 중국의 공세에 대응해 자국 산업을 보호하는 것은 필수적이지만 그 과정에서 소외되는 국민이 없도록 치밀한 재분배 설계가 병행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세금이 자본객에만 흘러가 자산 거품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다시 소비로 이어져 경제의 선순환을 만드는 분수 효과를 노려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이 혼란은 단순한 불황이 아닙니다. 인류가 한 번도 가보지 않은 노동 없는 생산 시대로 가는 과도기적 통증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누구를 위한 보조금인가 라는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기업의 성장이 곧 나의 행복이 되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이제는 기업의 성장이 나의 통장 잔고와 물가 안정으로 직접 연결되는 새로운 사회 계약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우리는 데이터와 논리로 무장하여 이 거대한 변화의 흐름에서 우리의 몫을 당당히 요구해야 합니다. 국가가 돈을 풀고 기업에 혜택을 줄 때 그것이 우리 서민들의 삶을 갉아먹는 독이 되지 않도록 감시하고 대안을 제시해야 합니다. 자본주의의 심장인 이윤이 사람을 향해 흐를 때 비로소 우리는 중국의 위협도 기술적 대격변의 공포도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 변화는 이미 시작됐고 우리는 그 한복판에 있습니다. 기업의 잉여이득이 국민의 풍요로, 양적완화의 혜택이 모두의 안정으로 치환되는 그날까지 우리는 끊임없이 공부하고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지니쌤이 오늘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핵심 메시지입니다. 오늘 이 긴 이야기가 여러분의 경제적 혜안을 넓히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더 깊이 있고 매콤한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